아이디헤어는 천구백팔십팔 년 일산에서 미스파마라는 이름으로 시작하여 창립 삼십칠 년 차를 맞이한 헤어 브랜드입니다. 고객들과 가족처럼 친근하게 교감하며 성장해왔고 올해는 백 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아이디헤어의 성장 배경에는 교육부 장관상을 받은 아이디 아카데미가 있는데요. 국내 최초로 파트너 직급을 대상으로 커트를 마스터할 수 있는 교육을 도입했습니다. 디자이너를 보조하는 직원들도 모두 고객들을 응대할 수 있는 실력자들인 셈인데요. 이것이 아이디헤어의 강점이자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빠르게 성장해오면서 나름의 성장통도 있었는데요. 천오백 명이 넘는 매장 직원들과 각자 전화나 메신저로 소통하다 보니 중구난방이 된 정보들을 취합하기 어려웠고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기 일쑤였습니다. 네이버웍스 도입으로 본사와 매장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됐는데요. 모두 다 같은 공간에서 정확하고 일관성 있는 정보로 소통하게 되었습니다. 자료 공유가 중요한 저희 홍보팀은 드라이브를, 월별 데이터가 중요한 인사팀과 교육팀은 그룹 메신저 내에 폴더 기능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행복을 드리는 아이디어입니다. 모든 고객님이 기분 좋게 들어오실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브랜드를 선택해 준 것에 대한 신뢰감과 안정감을 주고 브랜드 가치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. 아이디어는 수준 높은 교육을 수료한 디자이너들만 구성이 되어 어느 지점을 가시더라도 숙련된 전문가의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두피 케어리스트, personal colorist, 그리고 탈모 관리 등 전문 역량을 가지고 개인화된 맞춤 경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객 서비스에 집중하기 위해선 그 외 업무를 효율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네이버 웍스에서는 매장 누구나 같은 게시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여서 인수인계가 쉽게 이루어지고 본사 담당자가 변경되어도 조직도를 찾아 쉽게 문의할 수가 있습니다. 네이버웍스 덕분에 고객 서비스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아이디헤어의 전문가 육성 교육은 앞으로도 계속 확장될 예정인데요. 캄보디아의 아이디 학원을 설립하여 글로벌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였고 온라인 아카데미가 첫 문을 열고 온라인 교육 시장 확장까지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아이디헤어의 모습을 기대해주세요.